경기도 실거주 입주 가능한 급매물 중 삼 점 육억 하락한 급매물을 지금 공개합니다. 내 집 마련 급매 전문 급매왕입니다. 급매물은 먼저 발견하는 사람이 임자입니다. 먼저 십 위 매물입니다. 십 위는 군포시 대야미동 군포 대야미 편한 세상입니다. 이천팔 년에 지어진 육백팔십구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사 호선 대야미역을 빠르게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. 추가로 일 호선 의왕역이 존재합니다. 초등학교는 사백칠십 미터 거리에 있는 군포대학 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차로 십육 분 거리에, 하나로마트가 차로 이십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. 단지 가까이 이용 가능한 종합병원은 아쉽게도 없습니다. 군포 대야미 편한세상 추천급 매물은 서른세 평 십오 층 매물로 최고가 칠 점 일억에서 이십육 퍼센트 하락하여 오 점 이억에 나와 있습니다. 최고점에서 일 점 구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이제 십 위를 살펴보았습니다. 뒤로 갈수록 더 좋은 실거주 급매물이 등장합니다. 다음은 구 위 매물입니다. 구 위는 군포시 산본동 세종주 공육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에 지어진 천팔백이십칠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사 호선 산본역을 빠르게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. 추가로 일 호선 군포역이 존재합니다. 개발호재로는 이 킬로미터 거리에 GTX-C 금정역이 개통 예정입니다. 초등학교는 이백팔십 미터 거리에 있는 신흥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이마트 육호 아울렛이 차로 사 분 거리에 하나로마트가 차로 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종합병원은 원광대병원이 차로 사 분 거리에, 지샘병원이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세종주 공육단지 추천급 매물은 스물네 평 삼 층 매물로 최고가 육 점 이칠억에서 삼십삼 퍼센트 하락하여 사 점 이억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매물 역시 최고점에서 이 점 영칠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팔 위 매물입니다. 팔 위는 군포시 산본동 개나리 주공 십삼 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에 지어진 천칠백칠십팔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밖에 일 호선 사 호선 이용이 가능한 금정역이 존재합니다. 개발호재로는 일 킬로미터 거리에 GTX-C 금정역이 개통 예정입니다. 초등학교는 이백이십 미터 거리에 있는 공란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하나로마트가 차로 팔 분 거리에, 이마트가 차로 십 분 거리에, 육호 아울렛이 차로 십이 분 거리에, 홈플러스가 차로 십사 분 거리에, 롯데백화점이 차로 십팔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종합병원은 메트로병원이 차로 육 분 거리에, 원광대병원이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개나리 주공 십삼 단지 추천급 매물은 스물세 평 십 층 매물로 최고가 오 점 팔오억에서 사십 퍼센트 하락하여 삼 점 오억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매물도 최고점에서 이 점 삼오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이번에는 칠 위 매물입니다. 칠 위는 안양시 관양동 공작부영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에 지어진 천칠백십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내에 사 호선 평촌역이 있습니다. 추가로 일 호선 명학역이 존재합니다. 개발호재로는 구백십 미터 거리에 월곡판교선 안양운동장역이, 일 점 육 킬로미터 거리에 인덕원 동탄선 이천이십팔 년 GTX-C 인덕원역이 개통 예정입니다. 초등학교는 삼백 미터 거리에 있는 부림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하나로마트가 차로 이 분 거리에, 이마트가 차로 사 분 거리에, 홈플러스 롯데백화점 육호 아울렛이 차로 팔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종합병원은 한림대병원이 차로 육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공작부영 추천급 매물은 스무 평 십오 층 매물로 최고가 칠억에서 삼십오 퍼센트 하락하여 사 점 오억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매물 또한 최고점에서 이 점 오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다음은 육 위 매물입니다. 육 위는 군포시 금정동 율곡 주공삼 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에 지어진 이천사십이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내에 사 호선 산본역이 있습니다. 추가로 일 호선 군포역이 존재합니다. 초등학교는 삼백이십 미터 거리에 있는 흥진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육호 아울렛이 차로 사 분 거리에, 이마트가 차로 육 분 거리에, 하나로마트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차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종합병원은 원광대병원이 차로 육 분 거리에, 지샘병원이 차로 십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율곡 주공삼 단지 추천급 매물은 스물두 평 이십 층 매물로 최고가 오 점 구오억에서 사십이 퍼센트 하락하여 삼 점 사억에 나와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한 달 전보다 오백만 원 호가가 조정된 매물입니다. 이 매물 역시 최고점에서 이 점 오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이제 절반 왔습니다. 다음으로 오 위 매물입니다. 오 위는 의왕시 오전동 의왕 더샵캐슬입니다.
이천이십일 년에 지어진 구백사십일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밖에 일 호선 군포역 사 호선 금정역이 존재합니다. 개발호재로는 이백구십 미터 거리에 인덕원 동탄선 오전역이 이 점 이 킬로미터 거리에 GTX-C 금정역이 개통 예정입니다. 초등학교는 사백칠십 미터 거리에 있는 의왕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이마트가 차로 십 분 거리에 홈플러스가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종합병원은 지샘병원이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의왕 더샵캐슬 추천 급매물은 서른네 평 사 층 매물로 최고가 십일 점 사억에서 이십삼 퍼센트 하락하여 팔 점 육팔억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매물도 최고점에서 이 점 칠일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이번에는 사 위 매물입니다. 사 위는 의왕시 삼동 의왕역 푸르지오 라포레입니다. 이천십구 년에 지어진 천육십팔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밖에 일 호선 의왕역이 존재합니다. 개발호재로는 일 점 사 킬로미터 거리에 이천이십팔 년 GTX-C 의왕역이 개통 예정입니다. 초등학교는 오백오십 미터 거리에 있는 덕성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하나로마트가 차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 단지 가까이 이용 가능한 종합병원은 아쉽게도 없습니다. 의왕역 푸르지오 라포레 추천금 매물은 서른세 평 사 층 매물로 최고가 십 점 오억에서 삼십삼 퍼센트 하락하여 칠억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매물 또한 최고점에서 삼 점 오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다음은 삼 위 매물입니다. 삼 위는 의왕시 포일동 인덕원 삼 호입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에 지어진 육백팔십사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내에 사 호선 인덕원역이 있습니다. 개발호재로는 육백삼십 미터 거리에 이천이십팔 년 GTX-C 월곶판교선 인덕원 동탄선 인덕원역이 개통 예정입니다. 초등학교는 백삼십 미터 거리에 있는 인덕원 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하나로마트가 차로 사 분 거리에, 이마트가 차로 십이 분 거리에, 롯데마트가 차로 십사 분 거리에, 롯데백화점이 차로 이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종합병원은 한림대병원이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인덕원 삼 호 추천금 매물은 서른 평 오 층 매물로 최고가 십이억에서 이십구 퍼센트 하락하여 팔 점 오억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매물 역시 최고점에서 삼 점 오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이제 삼 위를 보았습니다. 그럼 일, 이 위 실거주 급매물도 확인해 보시겠습니다. 드디어 이 위 매물입니다. 이 위는 군포시 산본동 래미안 하이어스입니다. 이천십 년에 지어진 이천육백사십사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내에 일 호선 사 호선 이용이 가능한 금정역이 있습니다. 개발호재로는 육백구십 미터 거리에 GTX-C 금정역이 이 킬로미터 거리에 인덕원 동탄선 호계 사거리역이 개통 예정입니다. 초등학교는 백구십 미터 거리에 있는 산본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하나로마트가 차로 육 분 거리에, 이마트가 차로 팔 분 거리에, 뉴코아 아울렛 홈플러스가 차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종합병원은 메트로병원 원광대병원이 차로 팔 분 거리에, 지샘병원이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래미안 하이어스 추천금 매물은 서른네 평 십육 층 매물로 최고가 십이 점 사억에서 이십구 퍼센트 하락하여 팔 점 팔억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매물은 무려 최고점에서 삼 점 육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대망의 일 위 매물입니다. 이 채널은 신생 채널이라 아직은 구독자가 적습니다. 빠른 시간 내에 유명한 부동산 채널이 될 테니 속는셈 치고 구독 및 알림 눌러주세요. 여러분은 선구안이 있는 초기 구독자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일 위 매물을 보겠습니다. 일 위는 의왕시 내손동 이편한 세상 인덕원 더 퍼스트입니다. 이천십이 년에 지어진 이천사백이십이 세대 아파트입니다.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밖에 사 호선 인덕원역이 존재합니다. 개발호재로는 칠백삼십 미터 거리에 인덕원 동탄선 안양농수산물시장역이 일 점 사 킬로미터 거리에, 월곶판교선 청계역이 일 점 육 킬로미터 거리에 이천이십팔 년 GTX-C 인덕원역이 개통 예정입니다. 초등학교는 이백이십 미터 거리에 있는 내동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. 주변 상권은 롯데마트 하나로마트가 차로 팔 분 거리에, 이마트가 차로 십이 분 거리에, 롯데백화점이 차로 십팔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종합병원은 한림대병원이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이편한 세상 인덕원 더 퍼스트 추천금 매물은 서른다섯 평 십일 층 매물로 최고가 십이 점 오억에서 이십팔 퍼센트 하락하여 팔 점 구억에 나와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한 달 전보다 일천만 원 호가가 조정된 매물입니다. 이 매물은 놀랍게도 최고점에서 삼 점 육억 떨어진 매물입니다. 앞으로도 이런 아파트 급매 정보를 원하신다면 좋아요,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관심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.